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안녕하십니까. 중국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어, 이월 들어서 중국 장이 조금 힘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본토, 홍콩, 그리고 본토의 주요 지수, 홍콩의 주요 지수들을 보니까 시월 달부터 강력하게 일월 달까지 반등을 했었던 홍콩 중심으로 조금 조정을 더 세게 받고 있는 것 같고요. 본토는 상대적으로 돌 올랐던 게 영향이 있었던 건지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어, 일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는 시장의 색깔이 조금 바뀌고 있고, 그 바뀌고 있는 게 기존의 시장을 세게 끌어올렸던 게 리오프닝 중심이었다면 일월과 이월에는 조금 장이 흔들릴 수 있고, 이게, 어, 돈이 사람들이 이제 주식시장이 무서워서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많이 올랐던 종목을 빼고 상대적으로 비어있던 종목들, 그러니까 전기차라든가 태양광, 신재생 쪽으로 돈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색깔이 변화해 가면서 이제 장이 움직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시장 이제 업종별로 비교를 해보니까 현재 아직까지도 이월 지금 중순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그런 모습이 유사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제 다음 달 초죠. 삼월에 있을 양회를 앞두고 지금과 같은 플레이가 어느 정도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어, 리오프닝이 분명히 좀 어느 정도 저렴해졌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남아있는 기간에도 어, 신재생이나 반도체나 어, 전기차 쪽으로 조금 더 관심을 지속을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큰 그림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중국의 초과저축 관련된 얘기입니다. 어, 사실 초과저축에 대해서 한 일월부터 얘기가 많이 있었고요. 과연 이 초과저축을 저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중국이 리오프닝이 되면서 분명 올해는 소비가 좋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과연 그럼 이 초과저축이 다 소가, 소비로 들어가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경제성장이 나오는 것이냐. 거기에 이어서 일부 지금 글로벌 아이비나 일부 해석에서는 중국에 지금 구백조 원에 가까운 초과저축이 있는데 이게 소비시장으로 한 번에 들어가면서 인플레이션을 야기를 할 거고, 이 중국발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칠 정도가 되면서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라든가 혹은 다른, 음, 국가의 중앙은행들이 좀 통화정책 스탠스를 바꿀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기대 자체를 이제 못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원자재 수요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건요, 이 초과저축, 뭐 구백조인지는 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기간마다 다르기 때문에.
구백조에 달하는 초과저축이 정말 단기간 내 인플레이션을 급증, 급등시킬 만큼 효과를 보려면 그 전제 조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침체가 있었어야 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지금 미국을 기준으로 보죠. 미국은 코로나에 대응하기 위해서 뭐 페드부터 모든 정책을 다 강력하게 씁니다. 경기 부양책을. 그래서 떨어지는, 빠르게 떨어지는 경기를 막기 위해서 이 떨어진 칼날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도 세게 낮추고 재정적 지원도 많이 됐는데, 이러다 보니 분명히 단기간 내 경기가 빠르게 끌어올려진 게 있어요. 이 구간을 저희가 과열이라고 하죠. 침체를 겪었다가 각종 지원책을 통해서 과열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경기는 다시 정상화 궤도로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성장률이 낮아진다는 의미죠. 반면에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경제 성장이 정상화되는 구간보다 뒤따라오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을 포함한 우리나라 그리고 다른 주요국들이 어, 경기보다 뜨거운 인플레 때문에 걱정이다, 고민이다, 어떻게 정책을 이끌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중국의 사례를 보시면 사실 저는 중국이 침체를 겪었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연간 전망에서, 지난해 연간 전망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해석하는 중국의 경제는 둔화나 침체가 아니라 무기력함이기 때문에 사실은 침체에서 이 과열을 겪었다가 정상화 궤도로 들어가는 궤적이 저는 나올 가능성이 적다라고 봅니다. 그걸 저희가 이제 뭐 보복 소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한 삼 년 넘는 시간 동안 경기가 쭉 빠져왔기 때문에 이게 마치 침체를 겪고 정말 가파른 V자 보복 소비가 나온다기보단 완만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제로 코로나를 풀어주고 부동산 규제를 풀어주고 그 외에 빅테크 규제도 풀어주고 할 수 있는 규제들은 다 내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겠지만 강도를 봤을 때 저희가 흔히 최근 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고생했던 시즌에 매번 나왔었던 약간의 경기 회복 조짐만 보여도 계속 뒤에 붙었던 보복 소비라는, 보복이라는 단어는 어, 조금 빼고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과저축이 단기간 내 한꺼번에 그 소비 시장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일단 어, 중국의 경제 상황을 봤을 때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돈들이 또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기 위해선 정말 대규모의 돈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의미고요. 그건 결국엔 부동산의 얘기입니다. 사실 제가 매번 영상 때마다 부동산을 말씀드려서 아, 또 부동산 얘기를 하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중국의 주식시장과 경제에서는 부동산을 빼고 얘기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올해 부동산 거래가 예년의 평균 수준보다 살짝 덜 되는 수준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진짜 돈을 어마어마하게 쓴다라고 하면 지금 저렴해진 부동산부터 사자라는 게 맞을 텐데 사실 중국에서도 어, 거래량이 급감하고요. 부동산 가격이 급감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부동산을 사도 되는지에 대한 걱정과 고민이 아직도 크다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계속해서 아니야, 우리가 앞으로는 부동산 거래 활성화 시킬 거고 부동산 가격도 올려줄 거야. 마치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이런 컨셉으로 계속해서 정책이나 선전을 바꿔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먼저 좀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에 대한 의심은 할 필요 없지만 현재까지의 정황으로는 소비의 보복 느낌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뭐 책을 보거나 아니면은 경험에서 우러났을 때 우리나라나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약간 이 동북아권에 있는 어, 민족들의 특성상 사실 제가 쓸 수 있는 돈이 많다고 혹은 갑자기 많이 생겼다라고 해서 이 돈을 다 쓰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뭐 천만 원이라는 돈이 뭐 꽁돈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천만 원을 다 쓰는 사람이냐, 이렇다기보단 뭐 오백만 원을 쓰고 오백만 원을 좀 가지고 있는 이런 패턴을 많이 보여주는 게 이 동북아권 사람들의 어, 특징인데, 사실 최근에 나오는 그런 초과저축이 많으니까 이게 마치 한순간에 많이 풀려나갈 거다, 보복 소비처럼. 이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미국이나 유럽과 같은 서방 국가들의 그런 소비 패턴을 이제 이런 동북아권 어, 민족들에게 반영하는 해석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초과저축이 생각보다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실업률이 안 오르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것마저 다 쓰고 가려고 한다. 이런 막 이런저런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느꼈던 이 동북아권 사람들의 소비 패턴, 그리고 초과저축, 그리고 여윳돈에 대한 인식은 사실은 서방 국가들과는 좀 다르게 이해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이 돈을 다 쓰더라도 투자를 하든 소비를 하든 그래도 괜찮을 때, 예를 들면 제가 충분히 근로소득을 거둘 수 있고 그 외에 어디선가의 소득이 창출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뚜렷해졌을 때 이 초과저축도 빠른 속도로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초과저축이 있다라는 건 정말 좋은 거지만 단기간 내 폭발적인 소비가 나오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이 초과저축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경기가 침체를 겪었다가 과열을 겪는 건 굉장히 짧고 굵습니다. 그리고 이 변동도 엄청나게 크죠. 근데 반대로 무기력함에서 정상화 궤도로 올라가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 중간중간 예상보다 훨씬 더 더딘 속도가 눈에 보이기도 할 겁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다면 아, 정말 소비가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더 커질 테지만, 지금 만약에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 혹은 중국 정부가 기대하는 것보다 중국인들의 소비 활동이나 그 외 대출 활동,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끌어올린다든가 적극적으로 시장 활동에 참여하는 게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반대로 저희는 중국인들이 돈은 가지고 있지만 아직 시장 환경이 완성된 게 아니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러면 다시 공은 중국 정부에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초과 저축 그리고 의지 자체를, 심리 자체를 더 개선시키고 끌어올리기 위한 정책들을 더 많이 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좀 재밌게 본 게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월요일이었습니다. 중국의 이제 닝보시라는 도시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도시에서 월요일날 오후에 정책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어떤 정책이냐면 야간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월요일부터 유월 말까지 매일 이십 시 이후, 오후 여덟 시 이후죠. 그때 이후부터는 지하철을 무료 탑승할 수 있도록 바꿨고요. 그리고 법정 공휴일에는 전일을 아예 무료 탑승할 수 있게 그 정책을 한시적으로 사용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내용이 재밌어요. 우리는 소비 촉진을 하기를 원하고 중국인들이, 그리고 특히나 야간 경제 부분에서 중국인들이 선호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촉진시켜주기 위해서 중국 정부가 그런 비용이나 관련된 제반 뭐 인프라 같은 거를 모두 시민들에게 공유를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이게 음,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활발히 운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기본적으로 지금 중국 정부는 중국인들이 그 가지고 있는 돈을 집에서만 쓰-, 가지고 있을까 봐 쓰지 않고 집에서만 머무르고, 어, 소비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을 것을 대비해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밖으로 끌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작년 연말부터 말씀드렸던 게 분명히, 어, 서비스 소비가 상품 소비보다 먼저 반응을 하기 시작할 거고, 주가 차원에서 이미 먼저 반응을 했죠. 먼저 살아나는 것도 서비스 경제 쪽으로 중국 정부가 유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이 초과저축, 근데 초과저축 대비 아주 심각하게 위축된 심리를 최대한 균형을 맞춰가면서 회복시키려는 게 중국 정부의 생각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저희가 음, 중국의 경제가 생각보다 반등 속도가 더뎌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반대로 아 그러면 중국 정부의 지원책 그리고 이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어느 정도 중국인들의 편의를 제공할지에 대해서는 더 많은 무궁무진한 상상을 하면서 투자에 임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장이 조금 이제 그 옆으로 기는 모습을 보이면서 벌써부터 이제 중국장에 대한 음, 기대가 한 삼 개월 만에 꺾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커진 것 같은데요. 저는 여전히 연간으로 봤을 때 경제 회복이라든가 아니면 중국 정부의 의지, 경제를 살리겠다는 의지, 그리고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충분한 초과 저축을 계속해서 꺼내는 모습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경제의 방향성이든 주시장의 방향성이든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조금 더 반등의 시기가 다시 한번 다가왔으면 좋겠고요. 단기 이벤트로는 아마 삼월 양회를 기점으로 뭔가 유의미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아마 삼월 양회 끝나고 나면 조금 더 자세하게 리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